카니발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것은 바로 그릴망입니다. 카니발 프론트에 설치되는 그릴망은 강렬하면서도 다부진 느낌으로 카니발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배가시킵니다. 그릴망의 강철 같은 라인과 입체적인 패턴은 카니발을 한눈에 더욱 업그레이드된 차량으로 만들어줍니다. 뿐만 아니라 각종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도록 촘촘하게 구성된 설계로 차량 보호와 안전까지 책임져 드립니다. 스타일과 기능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그릴망은 카니발 차량의 가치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단순한 그릴이 아닙니다. 카니발 그릴망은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내는 스타일 아이콘입니다. 도로 위의 리더가 되고 싶으신가요? 타다아우토에서 당신의 카니발에 그 가치를 더해 드리겠습니다.